자, 그런 점들이 있다는 거. 자, 그 다음 단락입니다. 삼백이십이 쪽입니다. 어느 해 황제를 알현하려고 서울에 가서 그, 이 하건소라는 사람을 만났는데, 하건소라는 사람은 티끌만한 교만함도 없이 그 위에 대한 모든 사람들의 특성을 가진 그런 사람이었다. 문장을 하자면 이렇게 끊는 게 좋겠죠. 자, 그 다음에 나는 그에게서 덕과 겸손의 강한 기운을 느꼈다. 집에 돌아와서 한 친구에게 말했다. 하늘이 어떤 사람의 영달을 원하면 먼저 그 거만한 사람에게 정직하게 하고 잘 자제할 수 있는 지혜를 준다네. 건소는 온순하고 친절하고 선량하네. 분명 하늘이 그를 영달시킬 것이네. 시험 결과가 나왔을 때 건소는 틀림없이 합격하였다. 여기는 문장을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 느낌이 조금 달라서 그래요. 그 임진세, 임진년에 내가 입근, 여입근, 내가 그 이제 근이라는 건, 입근이라는 건 황제를 배하라고 인사하는 그런 그 저기 그 행사가 있나 봐요. 거기에 참여하는 걸 입근이라 그래요. 거기에서 하건소라는 사람을 만났다. 그런데 견, 긴, 그 사람을 보니 그 사람은 그 기운이 이게 저기 어, 텅 비었어. 자, 아상이 있으면 그 사람 기운이 빌까? 그 사람 기운이 꽉 차서 넘칠까? 아상이 세면 그 사람 기운이 꽉 차서 막 넘치죠. 그러면은 들을 준비가 됐어요? 말할 준비가 됐어요? 아상이 꽉 차면 말할 준비가 많이 되고. 근데 가, 저기 기운이 텅 비고, 그 다음에 그, 이, 그 마음이 이게 그, 이게 마음을 이렇게 하심을 잘해. 자, 이렇게 저기 이 부분이, 자, 이제 저기 자기 자신을 그 지혜가 발생이 되기 시작하면, 지혜가 발생되면 뭐냐면 자기를 관찰, 자기 관찰이 시작돼요.
자, 자기 관찰을 시작해 보는데 자기 관찰 중에서 제일 눈에 띄는 게 뭐냐면 그 내가 낸대하는 그 기운이 그 먼저 보이기 시작하거든. 자, 그럼 내가 낸대하는 기운이 막 이래가지고 내가 막 뛰는데 이제 이걸 자제시키면서 표, 요런 것들을 자제하면서 이제 이렇게 이게, 이게 얼마나 그, 이, 그 부끄러운 그 행동인지가 이제 보이는 거예요. 예전엔 이거를 뿜어내는 걸 능력이라고 봤는데 어느 순간에 지혜가 생기면서 이것을 쓰는 것 자체, 이 기운의 충동을 받아서 널뛰게 하는 것 자체가 이 어리석음이고 부족합니다. 이렇게 이제 보여요. 그러면서 내면에 여전히 그 충동은 한 번씩 움직여요. 자, 이제 이렇게 그러면서도 그것이 그 이렇게 그 쓰잘, 쓸데없는 일이라는 걸 알면서 하나하나 이제 그 기운들을 잠재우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서 마음이 이렇게 그, 아, 아, 그, 그, 이, 그런 것들을 관찰을 쭉 한 상태에서 다른 사람들이 막 그 마음이 아상이 널뛰기를 하고 있는 걸 바라보면은, 그래, 내가 널뛰기 한 거를 못 알아차렸을 때는 그 내가 널뛰기 하면서 이게 내 나를 그 이렇게 표시하고 나를 증명하고 그 하는 그 이게 저기 행동으로 이해했을 때는 다른 사람의 아상하고 강력하게 부딪히죠. 그래서 강대강으로 상대를 누르고야 말리라 이런 그게 있는데, 그게 이제 뻘짓인 줄을 알기 시작하면은 그 이렇게 자기 거를 가라앉혔지만 또 가, 가라앉힌 상태에서 다른 사람이 그러고 있는 걸 보면 뭐냐면, 아, 평범한 사람들이, 평범한 사람들이 그럴 수밖에 더 있겠나. 나도 아직 속에서 불뚝불뚝 하는 게 남아 있는데, 나도 그 에너지가 남아, 이제 겨우 자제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내면에 남한테는 안 들켜도 그래도 이렇게 그 출렁거리는 게 있는데, 그러니까 그러면 그런 그, 그런 상태가 되면 다른 사람 출렁거리는 걸 보면은 그, 저, 뭐냐면 경쟁, 경쟁하면서 부딪히고 투쟁하고 이런 마음이 아니라 그냥 때가 되면 저분도 좋아지겠지. 인연이 되면 이분도 좋아지겠지. 이런 마음이 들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나이와 상관없이 이 기운을 가라앉힌 상태에서 이 기운을 쓰는 사람들을 만나면은, 그래, 나도 삼, 삼 년 전에 그랬고 이 년 전에 그랬고 자기 과거 이거 가라앉힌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내 얼마 전에 내, 저 모습이 내 얼마 전에 내 모습이지 이러면서 있을 거거든요.
자, 그런, 뭐 그런 게 저 얼마 전에 내 모습이지 이런 모습이 보이기 시작하면 그런 사람들을 뭐, 뭐라 하겠습니까? 아니면 그러, 그러더라도 쉽게 그냥 어, 그래, 그럴 수 있죠. 뭐 이렇게 그 차 한잔 하세요. 그 뭐 그런 기운을 쓰더라도 그 저기 이야기도 좀 들어주기도 하고 또 이렇게 친절을 베풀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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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 이해가 되죠? 왜 그 기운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그 기운에 감겨서 저럴 수밖에 없다는 걸 자기는 불과 이 년, 삼 년 전에 그 이게 졸업장을 내면서 그 이전까지 하다가 졸업장을 낸 지 얼마 안 되면은 그런 것들이 훤히 보이거든요. 자, 이제 그렇게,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그 이제 그 기운이 허해, 저기 이게 기운이 그 평온해진 거예요. 평온해지니까 그 마치 그 속이 그 기운, 내치는 기운이 없으니까 기운이 빈 듯하죠. 그 다음에 마음이 그 아상은 자기를 막 위로 상대보다 다, 다른 사람보다 자기를 점점 점점 더 높은 자리에 올리려고 용을 쓰는데 편안하게 you first. 그렇죠? 예. 그, 그래서 나는 그, 왜, 예, 먼저 이렇게, 그, 이렇게 권유하는 그런 마음이 편안한 거예요. 근데 너무도 너무도 기운이 평안한 상태에서 겸손하면서, 겸손하면서도 안정된 기운이 나오면은, 겸손하면서 안정된 기운이 나오잖아요. 마치 겸괘처럼. 어떻게? 겸괘는 땅이 있고 땅 안에 태산이 들어있어요. 태산의 안정적인 힘이 그렇지만 땅보다 땅 속에 있으니까 겉으로는 안정적인 기운이 있으면서도 표면적으로는 뭐예요? 다른 사람의 아상의 높이보다 현격하게 낮은 자리에 있는 거예요. 이게 그, 그, 이 겸괘의 특징이죠. 그, 이게, 이게 곤괘거든, 땅. 그리고 요게 간괘예요. 간괘는 산, 겸괘는 지. 그래서 산, 그, 저기, 이렇게, 요런 이제 그, 이 주역 괘상의 겸괘를 가지고 얘기를 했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 그러면은 이렇게 안정적인 힘 위에서 그 아상이 푹 쉬어진, 그래서 겸손한 사람은 그 기운이 가까이 있으면은 부다, 이게 그, 이, 왜 오묘하게 이, 그, 저기, 그 겸손한 기운이 훅 하고 들어, 들어오는 그 이렇게 그 사람을 이게 압도하는 그런 기운을 가진 사람 있어요. 그 이제 그런 분들하고 있어 보면 그 되게 재밌습니다. 근데 그 겸손한 그, 그, 그 광, 에너지가 사람을 압도했다. 그러니까 요범 선생도 그 압, 그 이 압도되는 느낌을 받은 거예요. 요범 선생이 만나면서 당신이 압도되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이, 이런 말을 하는 거거든. 그러고는 이제 대화도 해봤겠고, 그 다음에 감탄, 이제 감탄을 했고, 돌아와서는 그 이 우인, 귀, 고, 우인, 왈. 돌아와서는 그 벗에게, 우인, 우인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그런데 이제 요범 선생도 참 점잖은 거예요. 요 사람 인자 안 붙여도 되거든. 그냥 그 벗에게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요범 선생은 벗을 바라보는데도 이게 그 이렇게 요런, 요런 식으로 이렇게 이 우인 이렇게 써주는 게 꽤 겨-, 상대를 존중하고 이게 그 말끝마다 이게 그 이게 행동마다 이 겸손한 태가 이 묻어나요. 그 그렇게 이제 그에게 말하기를 무릇 하늘이 그 이 사람을 발달시키고자 한다면 그 사람의 복을 발달시키기 전에, 아직 발달시키기 전에 먼저 그 사람의 지혜를 발달시켜준다. 그리고 이 지혜가 한번 발동하기 시작하면 그 이, 즉 부한 것들이 왜 사람이 왜 이렇게 그 들떠가지고 왜 헛기운 같은 거 있잖아요. 아유, 저 사람 아직도 헛기운이 많아. 이런 왜 헛기운을 뿜뿜뿜뿜 하던 사람의 그 헛기운이 자기가 이제 그걸 보는 거예요. 자기 관찰력에 의해서 자기의 헛기운이 들떠 있다는 걸 보고 이거를 훅 하니 마치 뭐예요? 공갈빵에 물 뿌려주면은 공갈빵이 빵빵 하던 게 이게 그 저기 푹 하니 가라앉잖아요. 그렇듯이 이, 이 뿜뿜뿜뿜 하던 기운들이 쭉 가라앉는다는 거죠. 그 이렇게 그 이게 그 떠 있던 것들이 그 저 자연히 튼실해지고, 또 사자. 이 조절이 안 돼서 지멋대로 이렇게 움직이던 에너지들이, 그 왜 그 청소년들 보면은 그 이렇게 그 사춘기 때 자기도 조절 안 되는 에너지 때문에 막 난리를 치잖아요. 그런데 청소년들도 그렇지만 그건 대표적인 사례로 얘기하는 거고, 이 그, 이 어른들도 각자 자기가 조절 안 되는 에너지 때문에 고생하는 것들이 있거든. 그, 그러면서 지멋대로 이렇게 널뛰는 에너지를 그, 그, 그걸 쫓아가면서 이, 그, 그렇게 그걸 변명하고 그걸 쫓아가고 변명하고 그러면서 고, 고칠 의사가 없는 요 상태를 이제 사라고 얘기할 수 있죠. 사한 에너지가 자연히 자검, 그 이게 자연히 이렇게 거두어진다. 이렇게, 그렇게 쭉. 그래서 이 건소, 하건소라는 인물이 그래서 어떻게 됐느냐? 그 결과적으로 어떤, 어떤 결과를 냈느냐? 올량하다. 사람이 따뜻하고 선량해. 그러니까 가까이 갔을 때 어떤 사람에게 우리는 따뜻함과 그 저기 선량함을 느끼나요? 자, 누군가에게 그, 그 사실은 우리가 이게 이 세상을 살면서 보지만은 가까이 갔을 때 따뜻하다는 느낌, 그런 느낌을 주는 사람이 그 저기 이게 손가락 발가락 다 쓰고도 남을 만큼이면 꽤 잘 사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어떤 거냐면은 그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그 입장, 불편한 거, 그런 거를 그 크게 태를 안 내고 살펴, 살펴주면서 크게 이렇게 이게 드러, 이게 그 생색내지 않고 이게 그 이게 하면서도 그 이게 이야기하고 싶을 때 들어주고, 또 공감, 그 이렇게 그 공감할 때 공감해주고, 그리고 의견을 구하면 그 저기 그분의 입장에 맞게 이렇게 그 저기 의견도 보태주고, 그렇죠. 그리고 좀 아시 저기 그 이 그런 그런 것들을 이렇게 그 이렇게 그, 그런 것들을 편안하게 반응해 주는 사람. 그러면서 그 의도가 그 사람하고 같이 있어 보면 의도가 그 이 보면 나를 위해 주는 마음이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선량하잖아요, 나한테는. 그 사람이 따뜻하고 선량한 것이 이와 같고, 이와 같으니, 그러면은 그런 사람들은 반드시 하늘이 그 앞길을 열어줄 것이다. 천계지.
급 개방. 개방이라는 건 이제 그 과거 결과를 발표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과연, 중시, 그 시험에 합격했다. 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이게 보면은 사람이 그, 이, 그러니까 그 이제 지혜가 발달되고 처음에 이제 뭐죠? 자신의 이 학원소라는 사람이 이렇게 그, 이, 뭐죠? 기운이 허해지고 그리고 그, 가요? 기운이 허해지고 마음이 아주 겸손해졌어요. 이건 뭐예요? 자기 관찰을 통해서 자기의 허물들을 알아차리고 내려놨고, 그 다음에 올량하다 그랬죠. 이 얘기는 뭐예요? 그냥 자, 서, 자기가 선, 선 자리에선 선대로, 앉은 자리에서는 앉은 대로 함께하는 사람들 속에서 복을 짓는 행동들이 자연스럽게 익어졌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자연스럽게 그냥 말, 말 한마디가 그냥 복스럽고, 그리고 행동 하나가 사람들한테는 다 그 이게 그 이 고마운 거고, 이런 그, 그, 그런 것들이 이제 자연스럽게 익어졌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뭐죠? 요범사훈의 그 개과지법, 자기의 허물을 잘 고치고, 그래서 그 아상의 그 농도가 내려가서, 그래서 기운이 허해지고 스스로 마음이 겸손해지고, 그런 상태에서 가보니까 사람의 온기가 느껴지고, 사람이 그, 그 자기의 그 행위의 중심축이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이타적이기도 하고 공존을 추구하는 그런 사람이더라. 예의도 있고. 이러면은요, 이런 사람을, 이런 사람이, 그, 저, 이런 사람, 이렇게 바뀌었다는 얘기는 개과지법을 통과하고 적선지방을, 서, 저기 선을 쌓는 방법도 선을, 서, 무엇이 선인지, 그, 저기, 불선인지 이런 걸 구별하는 눈도 있고, 그 다음에 그것을 무엇으로 보호하고 있다고요? 겸손한 힘으로 보호하고 있다는 얘기죠. 이런 사람이, 이런 사람이 어떻게 그, 그, 저기, 앞길이 그, 이게 열리지 않을 수 있겠는가? 이 얘기를 지금 요 대목에서 하는 거죠. 십 분 쉬었다 하겠습니다.